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윈팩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구월 십칠일 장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 오늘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과 약속을 좀 주-, 지킬 수 있는 날이 온 거, 된 것 같아요. 제가 이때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약속을 한 차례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정보도 간간히 공유를 드렸는데 좀, 어, 조금 그나마 회복을 하신 분들도 좀 있어요. 근데 아직은 멀었습니다. 제가 어, 좀 급하게 왔습니다. 제가 초대형 호재가 들어있는 여의도 증권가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를 위한 자료이고, 요거는 여러분들 이거 정보 취합하려고 애널리스트 연구원들이 직접 기업에 방문하고 관계자들 데리고 술 먹이고 놀러 나가고 해서 겨우겨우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이분들하고 또 친밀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둘이 친한 거예요. 얘네 둘이 진짜로. 자, 제가 엄청난 자료를 가지고 왔고 저도 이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때 약속을 했었죠. 무료로 공유 드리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 이 정보 받아가신 분들이랑 안 받아가신 분들이랑 차이점이 엄청나게 클 겁니다. 제가 그걸 지금 요, 요새 느끼고 있거든요. 진짜로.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정보 먼저 공유를 드리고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죠. 혹시 지금 처음 오신 분들 중에서도 나는 뭐 자료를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있어요. 에이, 내, 설마 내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진짜 수십 권의 책을 읽으시는 것보다 주식 강의를 들으시는 것보다 제가 그때 소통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주식 강의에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주고 막 그럼 왜 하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앞으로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들. 제 주변에 강의 들어가지고 돈 벌었다고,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하는 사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진짜로. 자, 그 사람들이 돈을 그렇게 잘 벌면 강의를 뭐하러 하겠습니까? 주식을 하지. 그죠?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기술인데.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입니다. 윈팩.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보 처음 오신 분들도 제가 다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고, 이거 지금 받아보시는 분들하고 안 받아보시는 차이가 너무 커요. 진짜로. 이거 그냥 운 좋게 제 얘기 듣고 사가지고 수익 뭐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세력은 바보입니까? 얘들 흔든단 말이에요. 그죠? 주가 분명히, 분명히 여러분들 손실로 나오실 겁니다. 그 정도로 꼭 중요하니까 꼭 받아보시고, 이미 이제 자료 받아가셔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어떤 거죠? 정보, 그다음에 재료, 그다음에 시황. 요 사이클을 제가 제대로 적을게요. 정보, 재료, 시황, 요 사이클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나시고, 지금 수익률이 어때요? 백에서 이백 퍼센트씩 막 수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진짜 너무 중요하니까 가져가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이런 사이클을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진짜로. 그리고 윈팩 지금 엄청난 호재 들어와 있어요. 지금 여기서 못해도 몇 배는 갈 겁니다. 꼭 받아보시고 왜 오르는지 그리고 다 발라 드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주식 실력이 진짜 일취월장할 겁니다. 진짜 나중에는 진짜 딱 말씀을 드릴게요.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게 완전 엑스레이 보듯이 환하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장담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될 거예요. 자, 정말 중요한 내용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윈팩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